하... <clears throat> 다시 나타났다. 이게 지금 뭔 소리 들리는지 한번 들어봐봐. 뭔 소리 나지? 이제 저 비행기 소리거든? 비행기 소리인데 저 비행기 소리를 한 번도 안 들어본 사람이 있어. 만약에. 그러면 그 사람은 저 소리를 뭐, 뭘로 느낄까? 문자가 와가지고 동영상이 끊겼어. 근데 아까 저 비행기 소리가 처음 들어, 들어본 사람은 그걸 뭘로 느낄까? 그냥 뭐가 뭔 소리가 났겠지. 뭐 이상한 소리가 난 거지. 그러니까 몰라. 그 진리라는 거는 아주 간단해. 저 처음 듣는 비행기 소리 있지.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우리의 사고는 내가 처음 들었을 때는 꽉 막히는 거야. 뭔지도 몰라. 근데 우리는 경험에 의해서 저거는 비행기 소리야 이렇게 하고 비행기는 이렇게 생겼어 하는 게 떠올리고 어, 저기 비행기가 하늘에서 지나가고 있구나 하는 걸 또 떠올리고 이렇게 생각이 나게 돼 있지. 저 비행기 소리뿐만 아니고 모든 게 그래. 우리가 자꾸 경험을 하면서 사물에다 명칭을 정하고 그걸 인식하고 그 다음에 이런 거라 이건 이런 거야 하고 생각하고 또 계속 살면서 어린애한테 이건 책상이야, 이건 의자야, 이거는 뭐 크레파스야, 이건 연필이야, 뭐 계속 가르치죠. 어렸을 때 계속 가르치고 또 너는 누구야, 너는 부연이야, 너는 뭐 철수야 이런 식으로 또 이름을 명명하면서 또 그걸 가르치죠. 그래, 그렇게 가르치고 모든 표시를 한단 말이야. 그 메타포라 그러는데 그거를 이렇게 지정을 해줘. 이 명칭을 지정을 해주고 이건 이런 거야, 이런 거야 하고 표식을 얘기해 주는 거지. 그러면 이제 그게 그렇구나 이렇게 알아. 그러면서 아, 이건 그럼 나구나, 이 몸은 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. 어, 나는 부연이라는 거는 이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, 또 철수는 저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자꾸 생각이 발전을 하게 되, 되면서 어, 내가 움직이니 네가 움직이니 이렇게 하고, 또 그러면서 원래는 시간이라는 개념도 없었거든. 우리 시간이라는 개념을 정해. 야, 해가 뜨고 또 뜨고 그러는데 이거 한 번 뜨면 하루로 치고 두 번 뜨면 이틀로 치고, 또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네. 그러니까 그걸 봄, 여름, 가을, 그걸 일 년이라고 치자. 또 그걸 또 나눠가지고 한 시간이라고 치고 뭐 일 분이라고 치고 일 초라고 치고 이렇게 또 나눠. 그래서 막 생겨나는 거야, 그게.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규칙이 또 생겨나겠지. 또 규칙을 또 만들어. 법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해가지고 어마어마무시하게 복잡하게 뭐가 만들어졌어, 세상이. 그렇지. 또, 또 문자가 왔어. 그렇지만 원래 뭐냐면 이, 이게 처음이자 끝이야. 깔끔하지? 이게 처음이자 끝이야. 이게 진리야. 근데 거기다가 뭘 갖다 붙이는 거야. 붙일, 붙일 필요가 없어. 원래 이런 거야. 원래 맹탕이야. 자유로워. 뭐 더 이상 설명할 것도 없어. 이게 진리야. 근데 이 진리에서 뭘 사족을 붙이기 시작하면서 힘들어지는 거야. 우리 고민은 거기서 시작이 돼. 그리고 내가 있다, 네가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서 서로 뭐 갈등을 일으키고 이런 거지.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, 이렇게 단순한 거기 때문에 거기다가 다른 일에 애를 쓸 필요가 없다는 거야. 내가 뭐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해지겠거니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, 뭐 내가 어떤 상황이 되면 나는 행복해질 거야. 아니면 내가 나는 이렇게 해야 돼. 뭐 이걸로 가야 돼. 뭐 이러면 좋아질 거야. 우리 아들이 좋은 대학에 가면 난 행복해질 거야. 아니면 아 나는 재산이 뭐 십억만 있으면 나는 행복해져. 아니면 또 뭐 각자 생각이 있겠지. 뭐 난 이렇게 됐으면 뭐 뭘 이걸 이루면 행복해질 거야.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행복해지지가 않고 그냥 쫓아가는 거라 이거야. 그게 되던 안 되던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간에 이미 우리는 진리에 이렇게 맞닥뜨려 있어. 맞닥뜨려 있고 그런 거를 쫓아가면은 쫓아가고 나면은 그게 멈춰지느냐? 뭐 오천만 원이 있던 사람이 일억이 되면은 아 됐어 이제 난 만족이야. 일억이 있는 사람이 오억이 되면은 아, 만족이야. 오억이 있는 사람이 십억이 되면 만족이야. 십억이 있는 사람이 오십억이 되면 만족이야. 끝이야. 이렇게 될 것 같아? 그게 아니야. 뭐 여자도 이 여자를 만났으면 만족이야. 또 다른 여자도 만나고 싶고 다른 여자도 만나고 싶고 또 이런 걸 해봤으면 또 이렇게도 해보고 싶고 저렇게도 해보고 싶고 끝이 없어. 생각이 그냥 끝, 끝을 모르고 달려가는 거야. 계속. 이미 우리는 이미 아무런 문제가 없어. 만족돼 있어. 그리고 그게 될 수도 있고 어떤 일을 하다 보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해서 되면 되는 대로 좋은 거고 안 됐다고 해서 안 된 게 나쁜 것이냐? 그렇지가 않다 이거야. 안 돼도 안 된 거, 안 된 게 진리고 되면 된 게 진리고 그렇잖아. 우리가 새옹지마라고 뭐, 뭐 어떤 사람이 막 말을 한 마리 어디서 구했는데 말을 타고 다, 가다가 이제 알지? 다리가 말에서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졌어. 그래서 전쟁이 났어. 전쟁이 나니까 다리 부러진 사람은 또 착출을 안 한다네요. 근데 전쟁 나간 사람은 다 죽었어. 자기만 사는 거야. 이게 나쁜 일이 나쁜 일이라고 볼 수 없고 좋은 일이 좋은 일이라고만 볼 수 없는 것들이 그런 거야. 그러니까 너무 세상에 너무 그렇게 꼭 돼야 된다, 뭐, 뭐 해야 된다, 뭐 그럴 필요가 없어. 그, 그냥 물론 열심히 사는 건 좋아. 열심히 살고 열심히 하는 거. 그 대신 거기에 뭔가 정신을 뺏겨서 올인하, 어, 그거 아니면 죽을 것처럼 하지 말고 즐겁게 편안하게, 안 돼도 허허 웃을 줄 알고 돼도 허허 웃을 줄 알고 이렇게 하면 좀 사는 게 좀 편안, 편안해지지 않을까? 왜냐면 그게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. 모든 건 소유할 수도 없고 영원할 수가 없어. 모든 건 왔다 가. 모든 건 지나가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 애쓰고 그러면은 힘이 들다 이겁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미 그 이미 만족돼 있는, 구족돼 있는 이미 부처다. 이미 부처이기 때문에 그 단지 부처가 안 되게 만드는 거는 우리의 그 생각과 집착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이지, 이미 우리는 봐봐요. 배고프면은 저절로 밥 먹으러 가죠. 목마르면 저절로 물 먹죠. 여기 가려우면은 아, 나 여기 가려서 이 손으로 여기를 긁어야 돼 이러면서 긁는 게 아니고 그냥 손이 이렇게 가죠. 숨을 쉬면은 내가 아, 나 숨 들이쉬어야 돼, 숨 내쉬어야 돼 이렇게 하지 않죠. 그런 것처럼 그냥 저절로 저절로 되고 있거든. 누가 그렇게 저절로 하게 할까요? 그게 나인가? 나? 나라고 생각하는 이런 나가 저절로 하게 하는 건가? 나 이전에 이미 저절로 하고 있어.
걷다 대고 나라고 그냥 갖다 붙이는 거지. 이미, 이미 진리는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무지 어려운 얘기만 해서 너무 미안하긴 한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야. 쟤는 지금 한가해가지고서 뭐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만 하고 뭐, 어? 팔자 편해가지고 저런 소리 하고, 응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그 외에 다른 일이 그렇게 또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살면서 죽고 사는 생사, 생사 문제에서 해탈을 하려면 이거를 좀 알아야지 해탈이 되고, 원래부터 태어난 적도 없었고 또 죽은 적도 없다 하는 거를 알게 될 겁니다. 음, 좀 이제 너무 어려운 얘기니까 다음부터는 좀 재밌는 얘기로 다 <laughs> 해볼게.